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익동에 좀 나왔고요. 음, 이 매물은 거주 중인 매물입니다. 거주 중인 매물이고요. 방 세 개에 화장실 하나, 통베란다 하나. 그리고 지금 거주 중이다 보니까는 그래도 기본적인 수리는 하셨는데요. 뭐 싱크대나 이제 도배장판, 문틀 이런 수리는 하셔야 됩니다. 근데 워낙에 가격이 싸게 지금 나왔습니다. 가격이 싸게 나왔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제일 중요한 거, 이제 외부 샤시, 내부 샤시는 이 년 전에 다 교체를 하셨습니다. 지금 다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큰 수리 비용은 많이 안 들어갑니다. 위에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싸게 나왔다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용 십일 점 십 평, 뭐 구 평대 가격, 올수리 가격보다도 더 싸게 나왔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가격, 그 가격을 참고해서 이 매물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들어오자마자 지금 이제 여기 방을 텄습니다. 지금 이 방을 중간 방인데 터갖고 소파를 이렇게 놔두셨어요. 지금 소파를 이렇게 놔두셔갖고 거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거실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일단 중간방을 지금 먼저 보여드리는 거에 됐습니다. 지금 중간방을 이렇게, 중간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물론 이거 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문틀이 있습니다. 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요. 일단 먼저 안방, 중간방 보여드렸으니까 안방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샤시 교체 다 됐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샤시 외부 내부 샤시 다 교체했습니다. 이 년 전에 하셨다고 주인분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안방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이제 작은 방, 작은 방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옷도 좀 있으신데, 그리고 짐도 좀 있으신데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물론 여기도 샤시, 외부 내부 샤시 다 교체가 다 된 상태입니다. 나 들어오셔서 장판, 도배장판하고 문틀, 어, 문틀 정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싱크대, 화장실 수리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용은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상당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위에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상당히 싸게 나왔습니다. 진짜 이 정도 가격이면요, 어, 전용 한 십 평 올수리 된 것도 이 가격이 안 나옵니다. 팔천대 더 이상 나옵니다. 이거 확인 한번 해주시고, 여기는 이제 통베란다, 외부 샤시까지 다 교체했습니다. 여기는 통 샤시이기 때문에 이 샤시 교체 가격만 해도 사실 좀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이것도 교체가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통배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세탁기 놔두셨고요.
베란다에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전용이 십오 점 이 평입니다. 십오 점 이 평에 이 가격에 나올 수 있는 금액이 아니죠. 이게 만약에 특 올수리가 됐다고 하면 일억 천 정도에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억에서 일억 천 정도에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십육 평짜리가 일억 천에 나와 있는 매물도 있습니다. 일억 천에 나와 있는 매물도 있습니다. 수리가 물론 다 됐지만 전용 십육 평짜리가 일억 천에 나와 있는 매물도 있습니다. 저희 영상에 이렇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내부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매물은 현재 거주 중인 매물입니다. 이 매물을 보고 싶으면 미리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집주인하고 시간 맞춰서 집을 보여드려야 되는 매물입니다. 공실 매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서 어, 연락을 필히 연락을 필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영상은 여기서 촬영 그만하고요. 외부에 내려가서 어, 촬영을 하고 마무리하는 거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저희 매물은 지금 학익동 형광 아파트, 형광학익 이 차 아파트, 형광학익 이 차 바로 길 건너, 바로 길 건너도 아니죠. 바로 앞에 저희 매물 건물입니다. 저희 매물 건물이고요. 건물 상당히 깨끗하고요. 관리 상당히 잘 됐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이제 바로 옆에 따로 주차장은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주차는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주차를 이 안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항상 이렇게 비어 있더라고요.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차는 골목에 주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쪽 골목에 이렇게 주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뒤쪽에도 주차장이 있고요. 주차장은 좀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주차장이 좀 많이 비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은 이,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대로까지는 도보 한 이, 삼 분, 이 분, 어, 버스 정류장은 삼 분, 뭐 요렇게 소요, 소비된다고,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에는 상업시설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 있어서 먹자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법원, 검찰청이 돼 있고요. 여기 바로 요렇게 대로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 검찰청이 있기 때문에 상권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먹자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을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이 정도로 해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관심 있는 분은 미리, 이 매물은 거주 중인 매물입니다. 미리 연락 좀 꼭 부탁드리고요. 이 집은 집주인이 거주 중이신 매물입니다. 이 점 꼭 좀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공실 아닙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보시기 전에 꼭 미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